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관정부식 원인과 방지책 네 가지를 쓰시오. 아니면 뭐 황화수소에 의한 관정부식 원인과 방지책 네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됩니다. 어, 이게 총 지금 이제 제가 강의하는 게 십구 년치입니다. 십구 개년치. 이게 지금 일곱 번이 출제가 되었네요. 참고로 이제 직팔단 종이책이나 전자책을 사시면요, 그 영상에는 없지만은 책에는 출제 횟수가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원하신다면은 네, 책을 사보는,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원인으로는 관내가 이제 혐기 상태가 되면 하수 중 황산염이 환원되어 황화수소가 발생되며 대기에 농축된 후에 벽면의 결로로 인해 재용화가 되고 호기성 상태로 융, 유황산화 세균에 의해 산화되어 황산이 생성되어 부식시킨다. 그래서 반응식은 에이치 투 에스 플러스 이오투 화살표 이제 에이치 투 에스오 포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관이 있으면은 어, 여기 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폐수들이. 그러면은 이제 혐기성이 되면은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이제 결로가 생겨가지고 이제 밑으로 다시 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방지책으로는 이제 환기, 연기, 염소 주입, 산소 공급, 퇴적물 제거가 되는 것이죠.